어렵지 않다. 요새는 모바일 에스엔에스가 대세인 시대입니다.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대표하는 여러 매체들은 트위터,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밴드, 블로그 등등 많지만 유튜브의 성장 속도는 놀랄 정도로 빠른 듯합니다. 타 채널과 다른 유튜브만의 장점은 음성, 영상, 이미지, 효과음 등 오감을 통해 시청하는 당사자가 직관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유튜브를 통한 개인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기가 더욱 쉬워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블로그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활용한 마케팅 전략도 세워보심이 바람직합니다. 유튜브도 블로그와 동일하게 컨텐츠 발행과 좋아요, 댓글, 공감으로 이루어진 지수체계가 존재합니다. 유튜브 또한 블로그 애드포스트와 동일하게 애드센스 등록을 통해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구글 애드워즈 계정을 통해 광고 노출 또한 가능하고요. 요새는 타 채널과의 공유 연결의 중요성이 더더욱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다양한 채널들과의 연결이 효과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글로벌 에스엔에스 채널인 유튜브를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물결표 사인 좋아요. 유튜브는 고객 유입에 따른 빅데이터 분석도 가능하기 때문에 타겟에 맞는 마케팅 전략도 가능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접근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필요한 장비는 마이크나 캠을 구비하셔서 제대로 준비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엉성하더라도 누구나 바로 시작이 가능합니다. 이 글을 보시는 분들 물결표 사인 바로 시작해 볼까요? 곰캠과 티티에스 음성 변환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물결표 사인 아주 손쉽게 영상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유튜브 영상 찍으셔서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